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부지원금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놓치면 안 될 소중한 정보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됩니다. 본인에게 해당되지 않더라도 주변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서 꼭 도움을 주세요. 오늘은 서울시에서 시행하는 전세보증보험 보증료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전세금 미반환 피해를 예방하고 시민들의 주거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인데요. 특히 작년부터 지원 대상이 청년에서 전 연령층으로 확대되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서울시 전세보증보험 보증료 지원 사업이란? 이 사업은 서울시에서 무주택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전세보증보험 보증료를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최근 전세보증금 미반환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만큼 임차인의 피해를 예방하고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 및 조건. 이제 지원 대상과 조건을 알아볼까요? 서울시 거주 무주택자, 임차보증금 삼억 원 이하 주거용 주택 거주자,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자 허그, 에이치에프, 에스지아이 보증상품, 신청일 기준 보증 효력이 유효한 자, 이 조건을 충족한다면 보증료 일부 또는 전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연소득 기준, 신청자의 연소득 기준도 중요합니다. 청년 만 십구 세부터 서른아홉 세까지는 오천만 원 이하, 일반인 청년 외 육천만 원 이하, 신혼부부 혼인신고 칠 년 이내 칠천오백만 원 이하. 지원 내용, 보증료 지원 한도는 최대 삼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기납부한 보증료의 일부 또는 전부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만약 보증료를 이미 납부하셨다면 꼭 신청해서 지원금을 받아가세요. 신청 기간 및 방법. 신청 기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부터 진행 중. 신청 방법. 온라인 신청 정부이십사에서 서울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검색 후 신청. 오프라인 신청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구청 방문 접수, 제출 서류. 온라인 신청 시 스캔본 피디에프 또는 제이피지 업로드. 오프라인 신청 시 서류 작성 후 제출. 필수 제출 서류 목록. 일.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서. 이. 보증료 납부 증빙 서류. 삼. 임대차 계약서. 사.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등기부 등본. 오. 혼인관계증명서 신혼부부만 해당. 육. 전년도 소득금액증명 소득 없을 경우 신고사실 없음 증명서. 칠. 본인 명의 통장 사본. 팔. 방문 접수 시 추가 제출 서류 보증료 지원 신청서, 서약서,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유의사항. 제출 서류가 누락되거나 사실과 다를 경우 지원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보증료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더라도 추가 서류 보완 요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법인 명의인 경우나 등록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 거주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서울시 전세보증보험 보증료 지원 사업은 전 연령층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확대된 만큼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조건이 충족된다면 꼭 신청해서 보증료를 지원받으세요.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